온라인으로 함께해주고 계신 대한 국민 여러분, 이 밤은 역사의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꿈꾸는, 여러분이 바라는 진짜 대한민국, 곧 우리 눈앞에 펼쳐질 것입니다.
존경하는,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민주당 총괄선대위원장 정은경입니다. 내란이 있었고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. 지난 육 개월 동안 너무 답답하고 너무 화가 나고.
위대한 선택에 감사드립니다. 지난 육 개월간 대장정을 앞장서서 이끌어준 우리 이재명 후보의